오늘은 자전거를 타러 갑니다. 호스라는 해안가 도시로 갈 예정이고 왕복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laughs> 형 프로 같아요, 완전.
네, 한번 저도 가보시죠.
아, 이따 뵙겠습니다.
이번 저녁에 뵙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장갑까지. 너무 따뜻한 사람.
내 장갑도 나랑 자전거 같이 타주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laughs> 날씨가 왜 좋지? 삼십 킬로미터 탈 수 있을까? 달리자!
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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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희 목적지는 지금 보이는 가장 큰 구름 아래 저로 가고 있습니다. 온몸에 있는 독소를 해독하는 기분. 진심. 아, Hello. Hello. 오케이. 와, 도착했습니다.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 타고 온 것 같고 더블린 근처 해안 도시입니다. 와, 이런 풍경은 또 진짜 처음이네요. 와, 관광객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다. 와, 미쳤는데요?
날 좋을 때는 이제 여기서 수영대회 같은 게 열려서 저기까지 간다고 사람들이.
아, 피시앤칩스 가실까요?
가볼까?
<laughs> 지금 이제 점심으로 피시앤칩스를 먹으러 갑니다. 영국에서 한번 피시앤칩스를 먹어봤었는데 우리나라의 약간 비빔밥 같은 느낌.
그걸로 이렇게 하면 이거 한 일 분이면 뚝딱 되거든.
아, 근데 진짜 조용하다. 아, 이렇게 큰 구름을 본 적 있나?
어? 무지개.
어? 무지개다. 와, 이렇게 무지개 있네.
대구를 먹을까 명태를 먹을까?
쫄깃한 대구로 한번.
이 아저씨가 만든.
아, 그럼 칠십오 년 된 퀄리티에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니까?
훨씬 맛있다. 음, 깔끔한데요.
맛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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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오.
오.
자, 바다. 오.
술 한, 한 네 개, 네 개만 시켜보자. 굴 네 개에
그래, 기네스 두 잔?
기네스.
아, 이게 굴에 기네스는 못 참아.
아, 기대된다.
아, 근데 이건 되게 그래도 깔끔한데요, 뭔가?
그니까. <laughs>
기네스에 굴, 레몬을 넣었습니다. 타바스코. 그리고 Cheers.
아일랜드에서는 짠을 sláinte라 그래.
Sláinte.
Sláinte?
Sláinte.
야.
잘 어울린다.
와, 죽인다. 나 벌써 더 시키고 싶어요. <laughs> 어제, 어, 그니까.
이 온 혓바닥에 바다가.
그니까.
와. 와, 맛있다.
네 개 더 시킬까? <laughs>
Yeah, that's very nice.
야, 더 시킬까?
<laughs> 아, 바로 가시게요?
나 두 개 더 시킬래.
뭐였죠? 차, 슬렌차.
Sláinte. Sláinte.
Sláinte. Oyster에다가 기네스 먹은 기억 하나만으로도 여행 진짜 작년부터 쭉 했지만 top three. 저는 이번에 타바스코를 넣지 않겠습니다.
중대한 결정이야.
찬스터? <laughs>
<laughs> 찬스를 뭐야? Sláinte.
Sláinte.
Uh, can we get two last oyster?
Can I get one more? 아, two more.
Okay, of course. 아, so good.
원래 음식에 대해서 전혀 욕심도 없고 일가견도 없는 사람인데 처음으로 이 음식을 통한 행복을 느꼈어요.
삼 위로 내고 미식을 논했으면 가성비가 좋은 거다.
뭐였죠? 챈슬러? <laughs> 챈드릭?
챈슬, 챈슬러 래퍼 이름 슬런차.
아, 아, 슬런차. 슬런차.
슬런차.
가시죠.
갑시다. 이 정도로는 잘 챙겨 먹어야 엄마 걱정 안 해. <laughs>
형 진짜 대박이다. 진짜로. 이게 근본이 되는 파스타.
음, 파스타 알라 그란치아라고 페코리노 치즈랑 그 관찰레라고 볼살 베이컨이랑 올리브 오일 그거랑 후추까지 딱 그것만 넣은 거야.
네. 아,
그래서 까르보나라의 조상 격인 파스타야.
음. 오늘은 이제 더블린 시내에서 버스 타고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글렌달로로 넘어갑니다. 원래 아일랜드가 날씨가 굉장히 흐리고 좀 비 많이 오는 그런 나라로 유명한데 제가 있는 지금 오늘이 삼 일째인데 삼 일 내내 날씨가 좀 좋아요. 비를 맞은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나 날씨 요정일지도. <laughs> 립카드를 여기다 찍으면, 어허. 그럼 이거 안 찍고 가는 사람도 많겠네요.
응.
약간 더블린 시내 버스는 양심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I don't wanna live in the modern world. Sleeping in my car at night and
글렌달록으로 가는 버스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do you think my ship is coming in? Or am I just a hipster soaked in gin
A bit.
아이.
in the modern world?
<laughs> 어색.
Yes, we, we forgot about JUNKI. <laughs> We forgot about JUNKI.
비가 조금씩 내리네요.
십이
아이고.
You keep leading us to worse.
<laughs> 아, 안에 색깔이 주황색이네. The color is orange inside. 여기 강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가볍게 등산하기엔 아주 적합한 온도의 날씨입니다. 이 흐린 날씨도 한몫하겠지만 저기 보이는 안개랑 이 valley 사이에 있는 이 계곡이 굉장히 약간 미스테리한 그런 무드인 것 같아요. 제가 그저께 똥 밟았거든요. 엄청 작은 폭포네요, 폭포. 아, 뭔가 신비롭다, 신비로워. 보통 이런 데 보면은 안에 요정 숨어있지 않나? 한국에서 전혀 본 적이 없는 나뭇잎이에요. 되게 뭔가 미스테리한 느낌. 괜히 해리포터 생각난다. 나무 빽빽한 데에서 그 주인공 세 명이 텐트 치고 막 볼드모트 잡으러 가는 그런, 그런 숲에 온 느낌이에요. 오, thank you.
No worries.
바나나.
하나.
아일랜드가 이런 한국인들한테 여행지로서 엄청 유명하거나 그렇진 않잖아요. 근데 와보니까 막 복작복작 여행객들이 엄청 많진 않고 온전히 그 아일랜드의 날씨와 더불어 미스테리한 느낌의 어떤 것들을 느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럽습니다. 웅장하다, 웅장해. 야, 약간 독특하게 여기 옆에 있는 산들이 뭔가 주황색이나 갈색이고 이 자연의 배색이 마냥 녹색에 파란색에 그런 것만은 아닌 게 굉장히 신선한 것 같아요. 두 개의 호수를 이루는 골짜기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거기서 말하는 골짜기가 네, 지금 보시는 이 골짜기 같아요. 오히려 안개가 있어도 잘 어울리네. 어, 비 온다. 비 많이 오는데? 이 비 오는 게 또 이제 아일랜드만의 매력이죠. 어, 어디 갔어?
Walnut.
예. <laughs> Thank you.
Eat well.
Kindness moment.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머리 맞추기.
가위바위보. <laughs> 시원하다.
좋아 보이긴 한다.
물이 근데 진짜 깨끗한 것 같아.
You start in a company and you're doing what you what you trained to do and what you're interested in, and you're like, oh, this is great. But the higher you get, the more stress that comes with it, the more pressure.
Yeah.
And I kind of had that same moment recently where I was like, wow, okay, I'm twenty-six and every day I feel stress. Like I just feel under so much pressure.
These days, uh, how did you choose your field?
Mm. It was kind of accidental. Like when I started university, I didn't know what I wanted to do, but I knew I really enjoyed science. So I did a general science degree. Like, no, yeah, no, it, I, it wasn't planned.
Uh, always life happen like that. <laughs>
Like I never thought I would work for a pharmaceutical company, but um, no, it's it's actually not that bad. At the moment, like living in Dublin, I can't afford to quit my job. <laughs> Like I just can't.
Oh, yeah, yeah, yeah.
Oh, I take him back and baby, it was time she confessed. And all along she loved me and he was so distressed. And she's been running up and dancing for me.
So I love my job. I don't want to leave. So thank you for employing me. <laughs>
같이 저녁 먹고 그 다음에 펍에 가서 오늘 토트넘 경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University
그래서 축구를 보러 갈 것 같습니다.
cafes. Sláinte.
Sláinte. Sláinte.
Oh, I'm making love, she kissed me like it was the first time.